딜러분들 거의 마이너스 나면서까지 내 실적 맞추려고 주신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지금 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안녕하십니까, 카이슈의 송명구입니다. 자, 이제 영업일수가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 딱 사 일밖에 안 남았어요. 자, 그런데 딜러사들은 실적이 부족해. 자, 그러면 뭐냐, 프로모션을 좀 더 푸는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팔월 달에 구매계획 갖고 계신 분들은 지금 하시면 굉장히 좋아요. 시간적으로 좀 타이트하긴 하지만 내가 갖고 있는 재고가 있다고 하면 지금 하시는 게 가장 높은 프로모션 출고할 수 있고요. 프로모션 제가 안내해 드리겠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프로모션 너무 좋습니다. 왜냐하면 딜러분들 거의 마이너스 나면서까지 내 실적 맞추려고 주신 프로모션이기 때문에 차량만 결정하셨다고 하면 지금 빨리빨리 움직이세요. 벤츠, BMW, 아우디 지금 딜러분들이 마이너스 프로모션 던진 것들만 제가 바로바로 설명드릴 거니까요. 지금 바로 한번 시작해 보시죠. 자, 먼저 벤츠 차량입니다. 자, 벤츠는 딴 거 아무것도 없어요. 벤츠는 살 게 없거든요. 근데 단 S클래스만. 자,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지금 천구백오십, 이천사백, 이천육백, 삼천이백만 원 나오는데 에스 삼오공 디는 완판이에요. 에스 사오공, 오백, 오팔공 같은 경우는 작년 이번 연도 다 해서도 제일 높은 프로모션 보여주고 있으니까요. S클래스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이 가장 구매 적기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프로모션보다 좀 더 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당장 S클래스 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연락 주시면요, 조금 더 받아볼게요. 자, 다음은 아우디 차량입니다. 일단 에이 쓰리 차량이 지금 천만 원, 천백만 원으로 굉장한 프로모션 보여주고 있죠. 지금 할인 후 차량가가 삼천만 원대니까 국산차 원하시는 분들 에이 쓰리 작아도 그래도 아우디입니다. 삼천만 원대의 독일차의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니까 에이 쓰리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에이 세븐 차량이에요. 자, 에이 세븐 같은 경우가 한 천오백, 천육백에서 왔다 갔다 했는데 지금 이번 달 하시면 천칠백오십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되면 뭐 팔천만 원 후반대까지 나오니까 뭐 벤츠의 씨엘에스 보시는 분들이나 쿠페형 세단 보시는 분들은 에이 세븐 너무 좋습니다. 할인 보시는 것처럼 이번 연도 맥스 할인 찍고 있습니다. 아우디 에이 세븐도 적극 추천드립니다. 자, 다음은 아우디의 큐포 차량입니다. 아, 자, 아우디에서 인기 굉장히 많고 제일 많이 나가고 뭐 테슬라의 주니퍼 이상으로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프로모션 보시는 것처럼 주니퍼는 할인 없죠. 근데 저희 아우디 큐포 같은 경우는 천사백부터 한 천칠백만 원까지 할인하고 있으니까요. 할인 후 차량가 본다고 하면 테슬라의 주니퍼? 아니요. 큐포가 저는 훨씬 더 좋은 선택지라 봅니다. 뭐 승차감부터 해서 디자인까지 큐포 차량 꼭 한번 보세요. 다음은 알에스 이트론 차량입니다. 이십삼 년식인데요. 지금 칠천이백만 원이나 어마어마한 프로모션 하고 있죠. 단 재고는 지금 대기하셔야 돼요. 자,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제가 근데 왜 놓냐면 나오기만 한다고 하면은 정말 슈퍼카 이상의 퍼포먼스 보여주고 있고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는 알에스 이트론 일억 삼천만 원대 구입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입니다. 지금 중고차 시장 바닥을 보셔도 중고차보다 싸요. 다음은 대망의 비엠더블유입니다. 자, 먼저 삼 시리즈 차량입니다. 지금 프로모션 구백오십만 원까지 하고 있어요. 삼 시리즈가 구백오십만 원이에요. 작년 올해 다 합쳐도 가장 높은 프로모션이에요. 여기에 저금리 가능하죠. 스마트 할부 하시면 백이십오 만 원 추가되죠. 자, 구백오십만 원의 굉장히 매력적인 할인 이번 달 직출 가능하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삼 시리즈 원했던 분들은 지금 사시면 가장 좋게 사시는 겁니다. 자, 다음은 오 시리즈 차량 보겠습니다. 지금 베이스 차량이 팔백오십만 원, M스포츠 팔백만 원, 오삼공아이가 천오십만 원까지 하고 있어요. 다들 아시겠지만 이자 지원금 백오십만 원 들어가면 무이자까지 가능하고요. 재고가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수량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쭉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정도 프로모션이면 가장 높은 프로모션이죠. 자, 실적이 부족하기 때문에 딜러분이 마이너스 보면서 주는 프로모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이상의 프로모션은 나중에도 쉽지 않고요. 잘 나가는 뭐 분기 마감, 연마감 이럴 때는 어차피 많이 나가기 때문에 이런 프로모션 못 풉니다. 지금 프로모션 굉장히 좋으니까 오 시리즈도 무조건 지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삼공이 하이브리드 차량입니다. 천이백오십만 원까지 하고 있고요. 프로 모델은 재고 없어요. 지금 위에 베이스, M스포츠, M스포츠 엑스드라이브만 보시면 되는 거고 선수금 오십 퍼센트 내도 무이자 가능하니까 차 정말 좋아요. 전기로만 팔십 킬로미터까지 가기도 하고요. 승차가 말할 것도 없고요. 뭐 완성도 면에서는 오 시리즈잖아요. 다음은 칠 시리즈입니다. 지금 천육백, 이천, 천팔백만 원, 이천삼백만 원 하고 있고요. 법인이신 분은 사백만 원 플러스 이 퍼센트까지 되고요. 자사 리스를 이용하시면 추가로 팔백만 원, 법인은 천만 원이 더 나와요. 정말 엄청난 프로모션을 하고 있으니까요. 칠 시리즈 원하시는 분들 지금 바로 연락 주십시오. 자, 다음은 엑스원 모델입니다. 엑스원도 지금 구백만 원 할인하고 있고요. 재고는 너무 극소량 남아있습니다. 엑스원 보시는 것처럼 프로모션 너무 좋습니다. 다음은 엑스쓰리 차량입니다. 엑스쓰리 차량은 뭐 삼백만 원으로 프로모션은 뭐 미비하지만 그래도 저희가 가장 높은 프로모션 보여주고 있고요. 이번 달 바로바로 출고할 수 있는 차량이 있으니까 엑스쓰리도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엑스포 차량입니다. 엑스포 차량은 지금 천만 원, 천백만 원으로 정말 미친 할인 보여주고 있고요. 출고도 바로 되세요. 지금 단종 전 모델이기 때문에 언제 끝날지 모릅니다. 제가 봤을 때 엑스포 같은 경우는 인기가 많은 차량인데 단종까지 돼버리면 오히려 중고차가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옛날에 뭐 디스커버리 포처럼요. 엑스포 원하시는 분들 지금 빨리 구입하십시오. 자, 다음은 엑스파이브 차량입니다. 지금 프로모션 천이백만 원 하고 있고요. 스마트 할부 하시면 사백만 원 추가 지원 되시고요. 엑스파이브 같은 경우 워낙 인기 모델인데 지금 프로모션까지 천이백만 원 하고 있으니까요. 뭐 고민하실 필요 있을까요? 엑스파이브 지금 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은 엑스식스 차량입니다. 지금 프로모션 천육백만 원, 천육백만 원, 스마트 할부하면 사백만 원 플러스 이천만 원까지 됩니다. 뭐 이건 하셔야죠. 다음은 엑스세븐 차량입니다. 엑스세븐 차량도 지금 천육백만 원 하고 있고요. 스마트 할부 하시면 사백만 원 추가되고요. 엑스세븐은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경쟁자가 없어요. 프리미엄 럭셔리 에스유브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엑스세븐 외에는 다른 차는 안 보셔도 됩니다. 자, 다음은 아이포 차량입니다. 프로모션 천오백만 원, 천육백만 원 하고 있고요. 보조금 별도로 나오고 있고요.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까지 된 모델이고 뭐 디자인 기가 막히죠. 성능 기가 막히죠. 아이포 지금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아이파이브 차량입니다. 지금 프로모션 천팔백만 원 하고 있고요. 무이자도 가능하고요. 주행 가능 거리도 테슬라 주니퍼와 비슷한 거리를 가고 있고요. 디자인과 승차감은 뭐 비교도 안 되고요. 자, 다음은 아이세븐 차량입니다. 삼천백만 원, 삼천오백만 원씩 하고 있고요. 법인이신 분들은 이 퍼센트 플러스 사백만 원 되시고 정말 전기차의 마지막을 보고 싶다. 답은 아이세븐이겠죠. 자, 지금까지 벤츠, BMW, 아우디 영업일수 사 일 남겨놓고 나서 딜러들이 마이너스 치는 견적까지 알아봤는데요. 이거 판다고 해서 딜러분은 진짜 마이너스예요. 그 정도 프로모션 굉장히 좋으니까 저희 카이슈 빨리 연락 주시면 이번 달 출고 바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카이슈의 송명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